안녕하세요. 영유아부의 이은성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사울왕이 사무엘에게서 1차 왕위 폐위를 선고받은 13장과 2차 왕위 폐위를 선고받는 15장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사울은 600명의 군사들과 함께 있었지만 군사들이 도망가는 것을 방관하고 군사나 계수하며 블레셋과 수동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신앙적 용기를 가진 요나단이 자신의 병기든 자와 함께 먼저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병기든 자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의 수행원으로 기드온, 아비멜렉, 요압에게도 이러한 사람이 따라다녔습니다. 병기를 든 소년은 칼과 창, 활과 같이 여러 개의 무기를 소지하고 있었는데 소년보다는 신복 또는 젊은 군인으로 매우 믿음직한 군사를 뜻했습니다. 일례로 다윗도 골리앗을 무찌른 후 사울의 병기든 자로 활동한 바가 있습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병기든 자와 함께 블레셋군을 향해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이라고 부르며 그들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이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속한다는 선민 사상에서 나온 말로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지 않은 이방민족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 같은 상황에 근거하여 삼손과 사울은 할례받지 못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의해 죽게 됨을 매우 불명예스럽게 여겼습니다. 요나단은 오늘 말씀에서 블레셋을 할례받지 못한 민족이라고 부르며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지 않은 사람들이므로 그들과 싸우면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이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블레셋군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자신과 병기 든 자 단 2명이 블레셋 진영으로 뛰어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군사의 숫자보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 믿었던 그의 신앙은 기드온, 다윗, 아사왕, 히스기야 왕의 신앙과도 닮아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확신을 하나님으로부터 확인받고 행동하기 위해서 먼저 자신의 병기 든 자와 함께 일부러 자신의 모습을 블레셋 앞에 드러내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것이 목숨을 건 행동일 수도 있지만 그는 믿음으로 과감하게 행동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오라고 말하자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호로 알고 용감하게 블레셋 진영을 향해 돌진하고 20명의 사람을 칩니다. 이 승리로 블레셋 진영이 요동하는 것을 본 사울은 정신을 차려서 전쟁에 합류하게 되고 지금까지 수동적이었던 전쟁의 상황은 완전히 바뀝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전쟁에서 아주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믿음 없는 사울과 600명의 이스라엘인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나단과 병기든 자의 행동은 상황을 반전시키고 승리를 가져왔습니다.